제목, 진심이 닿을 때. 세상은 언제 달라질까요? 바로 진심이 닿을 때입니다. 인간은 사회적 존재입니다. 우리는 늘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고 그 관계 속에서 서로에게 보이지 않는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말 한마디, 눈빛 하나, 짧은 행동 하나가 어느새 누군가의 마음에 파문처럼 번져갑니다. 그런데 그 파문이 언제나 따뜻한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무심한 말이 상처가 되고 가식적인 친절이 불편함이 되기도 합니다. 진정성이 없는 영향력은 결국 오래가지 못합니다. 표면은 빛나지만 그 속은 텅 비어 있기 때문이죠. 좋은 영향력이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마음에서 우러나온 따뜻한 말 한마디, 상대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하는 배려, 보여주기 위한 친절이 아닌 진심으로의 관심. 그 안에서 사람의 마음은 움직입니다. 진정성은 느껴집니다. 아무 말 없이 곁에 있어주는 순간에도 작은 행동 속에서도 그 마음의 결이 드러납니다. 그 따뜻함이 퍼질 때 세상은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우리 모두가 살아갈 이유를 다시 발견하게 됩니다. 세상을 바꾸는 힘은 거대한 권력이 아니라 진심 어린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내가 내민 손, 내가 건넨 말, 내가 보인 미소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용기가 된다면 그것이 바로 좋은 영향력의 시작입니다. 진정성을 담은 하루는 그 자체로 누군가의 마음을 빛나게 만듭니다. 오늘도 진심이 닿는 하루가 되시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